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관입니다. 키든 이렇게 두 번 모닝 가격에 살 수 있는 이력 호사예요, 호사. 정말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들고 왔죠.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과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체어맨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랜만에 체어맨 한번 들어왔는데, 자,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 진짜 전국 최저가에 준비했어요. 찾아볼 수 없는 가격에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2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250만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자, 200만 원대라고 저희가 뭐 키로수 20만짜리만 이런 거 준비했냐? 그거 아닙니다. 제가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체어맨 H예요. 체어맨 H 2011년식입니다. 연식 좋습니다. 키로수도 좋아요. 14만 킬로대 600S 모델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현재 광택 클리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영상으로 보고 계시고요. 자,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광택지에서 바로 올라왔죠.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본넷 후드, 돌팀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전면에 보시는 그릴, 예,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전방에 보이시는 헤드라이터, 이쪽은 깨끗하죠. 근데 이쪽은 살짝 변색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출고 시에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방금 광택집에서 올라온 상태라 지금 요거는 작업을 못하고 지금 영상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자, 측면 쪽 보실게요. 측면 쪽에는 17인치 체어맨 정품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자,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한 50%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자, 쭉 훑어다 보시고요. 자, 위에 필러, 밑에 사이드 신, 하부도 한번 봐주시고요. 사이드 리프터 들어가져 있습니다. 굉장히 길죠. 체어맨 H 엄청 깁니다. 자, 지금 외관은 광택을 정말 잘 매겨져서 와서 지금 제가 보일 정도로, 안에서 제가 보일 정도로 정말 광택 제대로 매겨져서 들어왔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번 볼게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동등하게 한 50, 60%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 쪽 보실게요. 자, 후면 쪽 보실게요. 후면에 보시면 체어맨 H죠. 600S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자, 트렁크 외판 상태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 썬팅지 울거나 찢어지거나 하는 거 없죠. 뒷대로도 깨지거나 흠난 거 없습니다. 자, 적재 한번 보실 건데, 적재함 클리닝 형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공구함과 스페어 타이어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또한 전부 다 부착되어 있습니다. 보수도 측면 한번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자, 쭉 훑어다 보시고요. 사이드 리프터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위에 필러, 밑에 사이드 실 깨끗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휠 네 짝 다 복원을 전차주분께서 해놓으신 상태로 네 짝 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은 제가 쭉 보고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시지만 흠잡을 게 없어요. 흠잡을 게 없을 정도로 너무 완벽하고 깨끗합니다. 광택 또한 아주 깨끗하게 잘 매겨져 들어왔고요. 외관 상태와 휠 상태 특 A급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열 공간 보고 계시는데, 자, 시트 한번 보세요. 엄청 깨끗하죠. 자, armrest에 보시면은 버튼 까짐 현상 전혀 없죠. 이거는 사용감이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네요. 너무 깨끗합니다. 자, 도어 트림 또한 우드 상태 보십시오. 너무 깨끗해요. 도어 트림 상태 찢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어디 변색된 것도 없어요. 이거는 뒤에 2열에 사람은 안 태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열 한번 보실게요. 자, 1열 탑승을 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단번에 아주 잘 걸리고 있고요. 자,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14만 1374km입니다. 현재 키로수 14만 킬로 탔어요. 11년식에 14만 킬로. 아주 굉장히 키로수 좋습니다. 자, 요거 키도 두 벌 들어가져 있어요. 예, 요 보조키까지 두 벌 들어가져 있고, 자, 앞에 보시면 전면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들어가져 있죠. 그리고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른쪽 오토 와이퍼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은 우드 핸들이에요. 이게 옵션이 당시에는 풀 옵션 차량답게 우드 고급 핸들로 들어가죠. 밑에는 가죽, 위에는 우드. 그리고 밑에 쪽에는 오디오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져 있고요. 왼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전동 시트, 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 당시에도 하이패스 룸미러 있는 차량들 1등이었죠. 뭐 지금이야 당연한 거지만 그때 당시에는 1등이었습니다. 예, 카드 끼셔서 갖고 쓰시면 될 거고요. 예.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품 쌍용 거죠. 정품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내비. 그리고 이제 밑에 쪽은 저기 풀 오토 에어컨이죠. 에어컨 컨트롤할 수 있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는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예, 이쪽에 팔걸이 쪽에 열선 시트가 이렇게 빠져 있네요. 자, 조석의 워컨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시트가 2열, 1열 상태, 2열 상태, 전체 다 가죽 상태 너무 양호하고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위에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요런데 우드 같은데 보시면은 이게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들은 이거 깨지거나 이렇게 조금 흠난 게 많은데 전체적으로 영상 보시다시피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셔도 버튼 까짐들, 예, 그 윈도우 스위치에도 버튼 까짐 전혀 없고요. 예, 까짐 현상들, 버튼들 까짐 현상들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완벽합니다. 자, 200만 원대 호사입니다. 자, 내리셔서 엔진룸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개폐를 해드렸고요. 당연히 클리닝을 해온 상태라 굉장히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진 부조라든지 RPM 떨림 전혀 지금 영상 찍으면서 보고 계시지만 전혀 그런 현상 없고요. 자, 저희 차량들 아무리 저렴한 차량들이라도 한 달 2,000km 기본 베이스 보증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죠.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실 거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실내 옵션까지 한번 쭉 설명을 드렸고요. 자, 말해 뭐합니까? 200만 원대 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200만 원대 전국 최저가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20만짜리 아닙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14만 킬로예요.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